아, 감사합니다. 여기는 서면 맛집 개미집 낚지볶음. 밥도 많이 주셨어요.
지금 국자도 좀 넣어주세요.
네네, 알겠습니다.
눈동안 잡고 손
네. 엄청 맛있겠죠. 낙지도 많이 주셨네요. 와, 맛있겠습니다. 여기 서면에서 가끔씩 오는 맛집인데 엄청 맛있습니다. 불을 조금 줄이면서 밥도 엄청 많이 주셨어요. 국물, 깍두기. 나중에 김이랑 비벼 먹으면 참 맛있습니다. 오, 보기만 해도 엄청 맛있겠네요. 서면 1번가의 개미집 낙지볶음입니다. 감사히 먹겠습니다. 짠!